고혈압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되는 식품과 습관. 과일과 채소. 과일과 채소는 비만과 관련된 위험인자를 줄이는 비타민, 미네랄 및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고혈압 예방 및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무침류. 무침류는 저열량이면서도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무침류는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C, 칼륨 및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. 건강한 지방. 건강한 지방. 올리브오일, 아보카도, 난류, 땅콩버터 등의 건강한 지방은 고혈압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식염 섭취량 줄이기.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식염 섭취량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운동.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고혈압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. 하루 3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